자, 3등이 포켓몬 앨범. 앨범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에 이렇게 앨범. 그리고 2등. 2등은 옐그린, 2등은 일격마스터 한 박스. 그 다음에 1등. 1등은 앙천의볼트태클 앙볼 한 박스입니다. 자, 1등과 2등은 보면 여기 보시면은 한 장씩밖에 없어요. 한 장씩. 한 장씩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세게 했고요. 포켓몬 카드 가게 문 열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포켓몬 카드 가게 주인 파파튜브 민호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포켓몬 카드 가게 7일차 날입니다. 자, 오늘은 약간 조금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살짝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서 제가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민호가 하루에 와서 10장을 뽑고요. 10장을 뽑고 10장을 뽑았는데 거기에서 V카드가 나오면 요 깡없는 게임 요거를 V카드는 한 장을 뜯을 수 있는 권한을 갖습니다. 한 장. 그 다음에 VMAX는 2장, 슈퍼 레어는 3장, 하이퍼 레어가 4장, 그리고 울트라 레어가 5장을 뽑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설의 고동에는 어메이징 레어라는 게 있는데, 어메이징 레어는 3장입니다. 3장.
그 특이는요?
어?
특이도 원래 있잖아요.
아, 특일 나오면은 그냥 무조건 선물입니다. 특일 나오면 무조건 선물. 특일 나오면 무조건 1등 줍니다. 1등. 그 뜯은 거에 따라서 경품이 이렇게 있고요. 경품이 이렇게 있고요. 자, 보시면은 11등이 경품은 아빠 뽀뽀. 10등이 아빠 경품은 후르트 젤리, 9등이 시원한 젤리, 8등이 조스바, 7등이 포켓몬 지우개. 자, 포켓몬 지우개는 요게 포켓몬 지우개입니다. 여기서 민호가 고를 수 있는 거고요. 포켓몬 지우개. 다음에 6등이 연필깎이, 포켓몬 연필깎이. 이게 포켓몬 연필깎이입니다. 여기 안에 보면 연필깎이 있죠. 포켓몬 연필깎이. 그리고 5등이 지금 민호가 제일 좋아하는 게 5등이거든요. 5등이 포켓몬 도장. 자, 포켓몬 도장. 자, 포켓몬 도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포켓몬 도장. 그 다음에 4등이 포켓몬 필통. 포켓몬 필통. 자, 4등. 포켓몬 필통입니다. 포켓몬 필통. 자, 3등이 포켓몬 앨범. 앨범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에 이렇게 앨범. 그리고 2등. 2등은 옐그린, 2등은 일격마스터 한 박스. 그 다음에 1등. 1등은 앙천의볼트태클 앙볼 한 박스입니다.
앙볼!
자, 1등과 2등은 보면 여기 보시면은 한 장씩밖에 없어요. 한 장씩. 한 장씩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세게 했고요. 자, 가게 문 열었습니다. 7일차 포켓몬 카드 가게 문 열었습니다.
뭐 포켓몬 카드 가게라고?
맞아요. 어우. 자, 그러면 바로 골라봅시다. 아, 다 뭔지 알죠?
네.
네. V 나오면 이제 V 이상은 뽑을 수 있어요. V 이상은.
네.
자,
남병을 파이.
장벽의 파이터.
시고마, 지앙고, 휠구, 펜라, 브리모 홀로카드.
홀로카드. 자, 민호가 홀로카드 나오면은 비긴 거고요. 꽝 나오면 한 대 맞는 거예요. 민호.
백은은
백은의랜스.
여기서 백마 버드맥스, VMAX, 눈쓰개, 나프라스, 연번이, 멜로, 백마 버드맥스 VMAX!
진짜 나왔네. 백마 버드레스 VMAX. 와. 백마 버드레스 VMAX. 자, 여기 있습니다. 잠시만요. 백마 버드레스 VMAX.
백마 버드맥스 VMAX.
자, 제가 원래 VMAX는 두 장을 뽑는 거죠.
네.
두 장을. 근데 백마 버드레스 VMAX는요, 거의 슈퍼 레어급이에요. 이거는 슈퍼 레어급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사람들 아실 거예요. 이거는 슈퍼 레어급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세 장을 뽑습니다. 세 장을, 세 장을.
대장!
자, 민호 세 장이에요. 잘 고르세요. 자, 한 장.
크림.
자, 여러분들.
아빠 뽀뽀!
자, 크림몽 11등. 제일 좋은 거죠? 아빠 뽀뽀.
아니에요, 제일 좋은 거는 이거야, 앙볼.
아. 최고! 아빠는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합니다. 자, 민호야, 최고의 선물이지? 뭐야, 얘기해주세요. 최고의 선물이라고.
자, 다음 두 번째 한 번 더 하세요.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자, 뭐가 나오는지 보여주세요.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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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크림몽이야 또.
크림모! <laughs>
크림몽.
네, 일로 오세요. 아빠 선물입니다. 아빠 선물. 네, 선물 줄게. 선물 아니, 그렇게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마. 선물 줄게. 그냥 자, 따봉 한번 해주세요. 최고 선물.
딸꺼?
자, 다음 이제 마지막이에요. 민아, 이번에는 크리몽 나오면 안 돼.
네.
알았지? 이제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
오! 다른 거. 아프리몽.
자, 아프리모 후르트 젤리.
아프리몽.
후르트 젤리입니다. 자, 후르트 젤리. 자, 민호가 후르트 젤리 좋아해요. 자, 민호가 후르트 젤리 좋아하는데 저희는 민호를 젤리 같은 거, 과자 같은 걸 많이 안 먹이거든요. 그래서 민호가 이거 먹으면은 좋아해요. 그렇죠. 민호 지금 먹지 마. 나중에 끝나고 먹어. 민호 아깝다. 근데 너무 좋지?
응.
아빠 뽀뽀 두 번을 받았어요. 아, 응.
아빠, 근데 백만 버전에서 나온 것도 대박이야.
아우, 대박이네.
이게 주인공이 나왔어, 주인공.
완전 주인공이 나왔어. 대박이야. 와. 자, 다음 세 번째죠? 세 번째 칠흑의 가이스트.
칠흑의 가이드.
와.
동챙이, 혼나숭, 또가스, 국화, 구스트.
뭐야? 꽝이에요, 뭐예요?
꽝.
꽝, 일로 오세요. 다음 뭐예요? 어우. 자, 전설의고동. 전설의 고동. 전설의 고동.
전설고동에는 어메이징이라는.
어메이징 레어는 세 장을 띄워주세요. 세 장.
오.
어메이징 레어 세 장.
댄댄지, 페라페, 뿔충이, 소콘, 루가루암, 영혼의 메달, 막양 홀로카드.
아, 홀로카드. 홀로카드는 아무것도 아니죠. 자, 홀로카드. 자, 다음은 뭐죠?
일기야.
일격 마스터입니다. 일격.
톤크로우, 글라이온, 브림블레, 비비용, 벌스몽.
꽝이에요? 이리 오세요.
영기영,
아, 이제부터는 꽝 나오면 민호가 맞고, 홀로카드 나오면 민호가 아빠 때리고, 알았죠? 그렇게 할게요.
우주퉁, 자만칼, 탱글리, 가라르 마인공고 콜리키야.
뭐예요? 꽝? 카드는 민호가 때리는 거야. 레어 카드는 아빠 때리는 거예요. 자, 무한존. 무한존. 무한존에서 한번 대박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무한존에서 대박.
제발. 고리탱, 오케이징, 무스트니, 플라이고, 로즈타운,
뭐예요? 꽝이에요? 꽝은 일로 오세요. 자, 다음 뭐예요? 반역크래시.
코코파스, 페라페, 에레브, 요시니스, 마그마범.
뭐예요? 꽝이에요? 꽝이에요? 꽝? 꽝.
네, 두 장밖에 안 나왔어.
아, 두 장. 민호야, 앙천의 보트태클에서는 피카츄가 있어요. 피카츄 나오면 3장이에요. 또 3장.
세 장?
그쵸? 피카츄 나오면 3장.
피카츄 V 나와요?
어? 피카츄 V 나오면 2장이지, 2장.
피카츄 VMAX가요? 마그마그, 알통문, 앞비름, 나이키, 제투.
뭐예요? 홀로카드예요? 뭐예요?
꽝.
꽝.
아, 이제 VMAX 봐야지.
자, vmax라이징 한 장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좋은 거 나와라. 서사논, 데어르, 일레도리샤드, 거북손데스, 오른털 홀로카드 다행이다.
홀로카드는 민호가 아빠 때리는 거예요. 자, 홀로카드.
홀로카드! 공격력 빠샤!
공격력 빠샤! 빠샤! <laughs> 잘했어요. 아빠는 괜찮아요.
공격력 파샤!
공격. 아, 그래도 백마 버드레스가 나왔습니다. 아, 좋은 거죠, 이거. 아, 좋은. 여기 포켓몬 가게 너무 좋죠? 너무 재밌고 너무 좋죠, 그쵸? 내일 또 올 거예요? 내일 또 오세요. 알았죠? 내일 또 뽑기 이거 하세요. 알았죠? 하세요. 자, 그러면 빠빠이.
빠빠이.
아, 제 친구들한테도 빠빠이. 아, 빠빠이. 자, 여러분들 포켓몬 카드 가게 문 닫습니다.